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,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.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.
당신께 홀로 기도드리옵니다. 이 잔이 내게서 옮겨주시옵소서. 그러나 내 뜻보다 아버지 뜻대로 행하소서. 아버지 여기 이 아들을 채우소서. 세상 만민 구원할 어린 양 되게 하소서. 어떻게 만백성의 죄 감당할 수 있을까? 진정 고통의 쓴잔 마셔야 합니까? 그러나 내 뜻보다 아버지 뜻대로 행하소서.
어린 양 내게 하소서.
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.
여자여, 나는 그를 알지 못하노라.
너도 그 도당이라.
이 사람아, 나는 아니노라.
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.
이 사람아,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.
아직 말하고 있을 때 닭이 곧 울더라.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.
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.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. 당신이 행하신 일 모든 약속을 다 잊고 십자가에 예수를 매달았네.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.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. 내 모든 죄를 지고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못 박았습니다. 예수 인도지도 않기까지 넘쳐든 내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어린 양 속죄의 짐을 들어 저주받은 나무에 달리셨네.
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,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, 그러하나이다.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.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.
아멘.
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. 아멘.
주는 하늘 위에 오르시어 전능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았어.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 심판하니 그 나라 영원하리.